어, 그래서 그때 갔을 때 안 해놨어?
어, 야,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야, 너희도 왔어?
뭔데? 어, 뭐야? 문자 왔어, 뭐야? 우리가 원하는 보물을 찾으라는데?
응? 장난치는 거 아니? 누가 이렇게 장난쳐? 링크 한번 들어가 봐.
야, 링크 있다.
야, 보물을 찾을 거면 마누르 블락에 가서 힌트를 얻으란대.
만원을 올라오면 어디야?
야, 나 여기 아는 곳이야. 뭔가 진짜인 것 같지 않아? 우리 한번 가볼까?
어, 나쁘지 않네?
가자.
갈까?
좋아, 좋아.
한번 가보자.
아, 우리 진짜 예뻐.
아, 그러니까 이쁜데 모르는 사람 진짜 많더라. 겨울엔 동백축제도 한대.
여기 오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맞네.
빨리 사진이나 찍을까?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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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빠 가운데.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왜?
문자 왔어.
네, 뭐야, 왔어?
왔어, 왔어. 이번엔 대정현 역사 전시관으로 가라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란 없다. 아는 만큼 보인다. 이게 힌트인 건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가보자.
얘들아,
왜?
왜?
뭔데, 뭔데?
이거 한번 사진을 봐봐. 혹시 너희 논산훈련소 알지?
응.
아,
논산훈련소가 제이 훈련소인데 그 이전에 제일 훈련소로 대정에 육군훈련소가 설치됐었대.
음, 어,
이건 처음 알았지?
처음 알았네?
어, 이러한 역사들이 있어서 지금의 우리도 있는 거겠지?
그치? 어, 그러면 우리 아까 저기 보니까 사진 찍는 데 있던데 사진 찍으러 갈까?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어?
왔어, 뭔데?
이번에 어디로 가래?
이게 외돌개로 가라는 것 같은데? 외돌개에 가서 힌트지를 얻으세요.
음.
여기 할망바위라는데 할망바위가 뭘까?
아, 몰라. 가면 알겠지. 일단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여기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너무 힘들어. 언제 끝나?
아.
여기가 외돌개네.
우리 빨리 사진 찍자.
그래, 찍게. 됩니다.
만날 수도 없는데 계속 바라보고 있네.
뭐가? 음, 혹시 몰라 만날 수 있을지도.
얘들아, 있잖아.
응?
얘들아, 아까 그 힌트지에 할망바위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내가 좀 찾아봤는데, 그래서 고기잡이를 나간 할아버지를 기다리다가 바위가 된 할머니의 그런 애절한 전설이 깃들어 있는 곳이 여기 할망바위래.
아, 어쩐지 외도계가 저 만날 수 없는 삶을 만나려고 계속 바라보는 느낌이야.
우리도 지금 그렇잖아.
우리?
왜 우리도 지금 분단국가잖아. 그렇지 않아?
그렇네.
어, 어, 뭐야. 야, 문자 왔어. 잠시만. 어, 고생하셨습니다. 더 이상의 힌트는 없다? 이게 뭐야?
어? 그럼 이제 끝인가?
어, 잠만. 내가 아까는 글만 봐가지고 잘 몰랐는데 이거 그림 조각들 같지 않아?
이거 지도 같지 않아?
어, 그러게? 이거 한번 맞춰볼까, 우리?
그럴까? 이거 보니까 한반도 같은데?
어, 그러게. 근데 여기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러네. 아, 근데 이거 한 조각이 없는 게 앞으로 우리가 찾아가야 될 게 아닐까?
어?